장모님 얘기하거나 그럴 때도 저희 장모님 특집도 했었었잖아요.
네네네.
선생님한테 또 장모님이 지난 불과 며칠
아이고.
며칠 안 됐죠. 예, 이제 돌아가셨는데,
며칠 전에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.
지금 사실 그래서 함익병 원장님이 굉장히 수척해 보이시는 게 또 장례식장에서 계속 그 장모님을 다 예, 모시고 끝까지.
그치, 다 챙기고.
네.
근데 이 가만히 있다가 딴 얘기도 아니고 오늘 계속 장모님 얘기가 나오니까
그래서 자꾸 나오는,
네.
계속 생각이 나겠어요.
예, 나죠. 예.
조심스럽죠.
이제 92살, 92세로 돌아가셨는데, 다행인지 어찌됐든 백수는 못 하셨지만 두 달 전에 진단받았어요.
예.
예. 진단받았을 때 그냥 좀 소화가 안 되고 불편하다 그래서 진단받았는데 말기 이제 위암으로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. 그래서 아, 다행이다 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.
많이 안 그래.
어떤 다행이라는 생각이냐면, 아, 뭐 5년 전에 좀 조기 발견해서 수술했으면 7년을 그러면 암 환자로 살았을 거 아니에요. 뭐 이것저것 하게 되죠.
삶의 질이.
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냥 뭐 무릎이 좀 불편해서 그 정도. 그래서 진단받고 그래도 한 6개월, 1년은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너무 건강 상태가 좋아. 그래서 그냥 집에 가서 약간 진통제 드시고 뭐 그러고 있다가 이제 3일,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3일 전에 배가 너무 아프시다는 거예요. 근데 미안한 게 난 그때 또 골프 치고 있었어요.
아니 몰랐으니까.
아, 이거 그런 상황인지 모르고 이거 이제 뭐 어찌됐든 친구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 빨리 응급실에 왔고 응급실에 모시고 보니까 이제 복막염이 생겨서 너무 아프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수술 안 하고 그냥 몰핀으로 통증만 조절하고 있는데 그래도 또 뭐 오래 끌면 되게 오래 끌 수도 있어요. 또 장모님 성격대로 사시더라고요. 깔끔하게 정말 딱 36시간 병원 있다가 예.
사위 중에도 여러 사위가 있지만 저렇게 국민 사위를 둔 그
맞아.
진짜.
어머님 정말 정말 좋은 데 가셨을 거고 마지막까지도 우리 사위와 딸과 자손들 정말 축복하셨을 겁니다.
아우.
아유.
최고였어.
다 보고 가셨어요. 예, 손주까지 다 보고.
그러니까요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얼마나 좋으셔.
그건 너무 잘 됐다, 그치?
임종을 그렇게 다 볼 수 있다는 건 대단한
그것도
그러니까 와 있었어
거거든.
행복이야.
하필이면.
손주까지.